여호와여, 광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이긴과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. 여호와여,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 시민이다. 부와 기가 주께로 말미암고. 또 주는 만유의 주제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싸우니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면 주의 영광하로운 이름을 찬양 하나이다. 만유의 주제. 정기하신 예수, 사람이 되신 하나님, 나서 모하여요 성길 내 영광 대신 주로 더 화려한 동선모성한저 수목 더 온도하고 멸손전환네수더 룸더워 참비요. Su Op Do Do